제가 글을 써오면서 그동안 여러 상을 받았습니다만 제가 2023년에 받은 장흥문학상은 특별한 의미로 남습니다. 장흥은 제가 정말 존경해온, 그리고 습작 시절부터 많은 도움을 받았던 선배 작가님들이 활동해온 문학의 고장입니다. 한승원, 이청준, 송기석 선생님의 자취가 곳곳에 남아있고, 그분들의 문학 정신 그리고 삶의 어떤 생애 채취가 여전히 살아있는, 그래서 저한테는 적어도 정말 특별한 그리고 각별한 그런 의미를 갖는 곳이 곧 장흥입니다. 이 장흥에서 주는 상을 그것도 첫 번째로 제가 받았다는 데 대해 저로서는 기쁨이고 또 영광입니다. 제 작품 돌담에 속삭이는 한국 현대사의 아픈 상처를 다루고 있는 소설입니다. 분단, 전쟁, 그리고 이념 갈등이라고 하는 우리의 현대사의 거대한 그리고 어두운 흐름 속에서 이름도 없이 그리고 무고하게 쓰러져 가버린 수많은 개인들의 어떤 이야기들을 담아보려고 했습니다. 문학은 결국 인간을 이해하려는 어떤 작업이지요. 세상 속에서 존재하는 인간, 한 개인으로서의 인간, 인간이 살아가면서 부딪혀야 하는 수많은 어떤 순간들이 하나의 이야기들로 이루어지는 것이고, 하나의 작품 속에서 한 개인과 그리고 그가 살았던 시대의 어떤 문제들이 함께 드러나는 것이지요. 문학은 인간과 세상에 대하여 묻고 또 묻는, 그리고 그 대답을 꿈꾸는 그런 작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장흥은 많은 분들이 알고 있듯이 문학적 어떤 에너지라고 할까요? 장흥이 갖고 있는 그 고유한 독특한 오랜 세월에 걸쳐서 이루어져 온 어떤 그런 그 문학에 대한 애정, 자부심, 저는 그 점이 굉장히 특별하다고 봐요. 더구나 지금 이 시대에 그야말로 모든 물질적인 가치, 어떤 성공, 그리고 어떤 효율, 세속적인 가치가 모든 걸 지배하는 이런 시대에 정신으로서의 어떤 예술이라고 하는 그러한 오랜 전통적인 가치를 새삼 지키고 또 그것들을 이어나가고자 하는 소중하고 특별한 의미를 갖는다고 봅니다. 장흥문학상이 단순히 하나의 어떤 상, 그러니까 행사로서 그치지 않고 저는 그것을 지켜나가는 것, 본래 이 상을 처음 만들고 실행에 옮기기까지의 그때 초심을 많은 분들이 잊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장흥만의 어떤 그 지역성을 넘어서서 진정한 문학이라고 하는 것이 왜 그렇게 소중한가, 왜 문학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지켜야 할 훌륭한 가치들을 지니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들을 늘 잊지 않고 앞으로 후세에 계속 정말 의미 있는 빛나는 어떤 작업으로 또 어떤 노력으로 남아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